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한번 해저도시 슈가티어 시즌 N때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가자. 첫 번째는 또 맛있는 쿠키랑 맛있는 버프 최대한 겹쳐서 찾아봅시다. 아, 인삼의 공포. 인삼도 이게 또 깨지나 모르겠다. 사실 뭐 레어 버프는 어느정도 사소하다면 사소할 수 있긴 한데 또 이게 신군 같은 거 뽑으면 S급이라 인삼은 그냥 무난하게 들고 가볼게요. 어차피 뭐 레어 버프에서 장파광질이라던가 뭐 이속 버프 이런 거 뽑기가 워낙 또 어렵긴 해가지고 이게 진짜 쉽지 않긴 해. 나는 내 운을 믿지 <laughs> 않는다. 인삼 30개 모을만한가? 될라나? 발악 점프를 좀 잘 뛰면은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아, 필요 없네. 딱 30개네. 개꿀. 아, 다행이다. 4억 1000으로 21등 마무리합니다. 2번 주자로 갈게요. 레어 버프는 지속시간, 얼굴 파티, 슈자 뭐 다 무난하긴 한데 다 할 말들이 있는 버프긴 한데 일단은 지속시간 25% 먼저 챙길게요. 어? 신군이니 설마? 아, 근데 이거 빵개면은 이벤트가 안 되잖아. 최소한 한 개는 있어야 되잖아. 아, 또 억까야? 아니, 아, 스노우볼이 이게 이렇게 굴러가면 안 되는데. 이거는 굴려보자. 어쩔 수 없다. 일단은 폭죽류를 하나 더 챙겨볼게요. 한 번 빠진 심구는 돌아오지 않는다. 아, 근데 진짜 뭔가 억울하다. 아, 이거는 진짜 억울해서 잠도 안 올 것 같은데? 와, 이게 오히려 30개 모아서 한 개만 더 <laughs> 먹었더라면. 차라리 29개였으면 그냥 줬을 것 같긴 해. 초반이라. 어차피 망한 거 그냥 줄걸. <laughs> 3억 3천으로 24등 마무리합니다. 3번 주자로 갈게요. 어? 성장장파? 이런 식으로 커버 쳐주면 좀 고맙긴 하죠, 요거. 성장장파 가져갑시다. 아, 이러면은 또 뭐 도파민 좀 나올만한데? 다음 에픽 버프에서 장파 광질만 좀 빠르게 뽑으면 되겠다. 결국 또 초반부터 이런 성장 버프 뽑아도 뒤쪽 스테이지까지 멀리 못 가서 진주 못 먹으면 의미 없는 거니까. 만약에 장파 광질 뜨면은 동시발생 이런 거 뽑는 것보다 그냥 장파 좀 잘하는 거는 폭죽에 좀 맡기고 파편이랑 광속 50% 이렇게 짚는 게 좀 베스트일 것 같네요. 아, 아까운데. 4억 1000으로 24등 마무리합니다. 4번 주자로 갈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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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파광질. 아, 이건 좀 아쉽다. 셋 다 뭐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자력을 좀 먼저 갖고 가볼게요. 오케이, 왔다 왔다. 아, 악마인 건 좀 아깝긴 하네. 요거는 악마 합시다.
보물에도 최후의 질주가 있고 악마 자체로도 최후의 질주가 있고, 이게 최후의 질주 때는 진주가 안 나오긴 해가지고 좀 아깝긴 하네. 질주 때도 좀 나와주면 얼마나 좋아. 그래도 나름 좀 잘 풀린 판의 기준이 5번 주자에서 레전 버프 받는 건데, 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한참 <laughs> 남아가지고 막 연속으로 별젤리 생성이라던가 그런 쪽으로만 좀 나와버리면은 판은 반등하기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2억 9천으로 30등 마무리합니다. 5번 주자로 갈게요. 아침반은 장파로 가겠습니다. 보너스. 케바 나름 나쁘진 않은데? 젤리코 때문에? 이거는 장파력을 좀 더 키우자. 케바해서 진주젤리도 받고. 멋져서 하고 젤리코랑 진주젤리 10개 받아갑시다. 이제부터는 진짜 최대한 광질 쌀먹을 좀 기대하자. 설마 뭐 젤리코에다가 폭죽도 2개 있는데 장파 안 되진 않을 거 아니야. 아, 쉽지 않을 것 같다. <laughs> 6억으로 29등 마무리합니다. 6번 주자로 갈게요. 아, 왠지 이럴 것 같더라. 일단은 체감 10% 챙길게요, 이거는. 축복은 뭐 광속 50%가 정배니까 광속 갑시다. 아, 한 개 더? 이거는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분모자 하죠? 아, 근데 또 쿠키가 좀 구리긴 하네. 쿠키가 또 막 엄청 장파 잘하는 쿠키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뭐 지금 장파 광질 2개인데 뭐 이래도 안 터져? 아, 이 구능 때 광질 안 터지는 거 좀 띠껍네. 혹시 막변 안 되나? 막변 하면은 100개를 채울만 한다거나 장파에서 뽑아야 돼. 이거 거리로 뽑기보다는. 5개는 메꿀만 할지도 차이. 일단은 8억 2천으로 27등 마무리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에이씨, 어림도 없네. 아니, 거리를 그냥 <laughs> 차라리 줄여볼까? 분곰젤 18,000점? 막 그렇게 크게 의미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거리라도 줄여보자. 뭐 이벤트? 아, rare buff? Rare buff에서 딱히 뭐 줄만한 게 레어 광질 이런 거 말곤 뭐 없는 것 같은데. 체력 비례 이속? 이건 고점 보자. 아, 불정은 갖고 <laughs> 가야겠지요. 불정합시다. 아, 겁쟁이 하고 이속 12% 버프 받고 갑시다. 일단 보물은 S급으로 잘 들고 오긴 했어요. 이게 파편이 떠야 좀 반등이 될 것 같은데, 결국 파편 없으면은 쿠키 때문에 이제 모을 수는 있더라도 고득점은 안 나올 것 같은 느낌?
노판이 호불 타이밍도 그렇고 다이너마이트도 그렇고 되게 뭔가 잘 겹친 것 같은데? 이 이상으로 못 먹을 것 같은 느낌. 207개? 뽕 뽑긴 했는데 10억 6천으로 19등 마무리합니다. 요건 다시 해볼게요. 어우, 지속시간 80% 추가. 이건 지속시간 챙기자. 그리고 에픽은 진주젤리 챙기고, 제발 레전드 버프가 맛있어야 된다. 아, 장파 곰젤리? 성장장파? 참 애매하네. 곰젤리가 좀 괜찮나? 또 이게 장애물은 지금 성장시키기에는 조금 늦은 것 같은데? 차라리 곰젤리를 하자. 보너스 전기장어과 랍스터. 지금 진주가 7개. 할만한데 체력도 많고. 요건 35부활 가져가자. 랍스터하고. 아, 랍스터 이벤트 강인나님하고 35부활 1회 가져갑시다. 아, 이게 광질이 끊어가지고 이게 광질이 길어가지고 오히려 푸능을 쓰면 좀 손해 같은데. <laughs> 아, 이게 끊기는 시간 좀 그런데 그냥 푸능을 안 쓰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 요럴 때나 좀 쓰자. 와, 그래도 이게 폭죽륜 많아가지고 진짜 자동사냥 된다. 장파가. 젤리코가 좀 고트긴 하죠, 장파류 버프 중에서는. 야, 그래도 좀 많이 벌긴 했다. 랍스터가 달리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파편 없는데 그 150개 이 정도면 진짜 잘 먹었는데? 164개? 좀 많이 남긴 해가지고 이건 이대로 가자. 21억으로 4등 마무리합니다. 9번 주자로 갈게요. 버프나 보자. 거대화 속도 20%, 장파 분곰젤. 아, 나 왜 이렇게 심군 각을 보고 싶지? 장파 곰젤리도 있고 해서 심군 뜨는 거 아니야? 곰젤리 파티 해보자. 에픽은 속도, 진주젤리. 아, 파편 있으면 진주젤리가 맛있긴 한데. 근데 요거는 무난하게 속도 12% 해볼게요. 소다. 요거는 소다 하자. 아, 소다 이속 버프 받고 갑시다. 지금 곰젤리 생성량은 좀 있어가지고 장파 곰젤리라 구미호 같은 거 각을 좀 봐도 될 듯? 맛있는 게 뭐 용사, 레몬, 전기장어 요런 애들은 당연하고 구미호, 심군, 라스트는 한 요 정도? 아, 근데 요 정도 수준으로 장파 잘하면은 그냥 성장 장파 아까 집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어느 정도 성장시킬만 했겠네. 32억 1000으로 2등 마무리합니다. 10번 주자로 갈게요. 이제 해군징표도 받겠구나. 거대화는 없어가지고 모험제를 하자. 용사, <gasps> 레몬, oh my god. 레몬 가보자.
해군징표 레몬은 못 참지. 아, 근데 진짜 파편 어디 갔냐. 아, 해군징표 받고 갑시다. 이러면 이제 자동사냥 모드 또 들어갔죠. 굳이 점프키랑 슬라이드 키 안 눌러도 되는. 설마 뭐 지속시간 100%짜리 레몬이 끊기겠냐? 이제 우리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진주젤리 몇 개 버나, 점수 몇 개 들어오나 이제 보면 되지. 일단 목표는 일단 한 50억까지는 찍었으면 좋겠는데. 생각해보면 나 체감 10%도 있잖아. 난 유칠 쪽은 좀 괜찮긴 해. 반피 조금 한 체력 한 60% 남았는데 35억이면은 한 7, 80억? 그 정도도 될라나? 50억까지는 확실히 하겠다. 아, 일단 한번 끊겼고요. 여기가 확실히 장애물이 없는 구간인데, 아, 잘됐다. 장파 좀 잘 터져줬다, 이 판. 야, 이거 또 끊기면 안 되지, 레모나. 아, 근데 이 정도면은 뭐, 넘어갈 만한 수준이다. 한 1초 끊겼으니까, 1, 2초 끊겼으니까. 아, 이러면 곰젤리 말고 진짜 성장 장파 들고 갈걸. 또 그렇게 개같이 하면 레몬 준다니까. 아, 씨. 마지막 35부활. 100억까지는 못 찍나? 100억 찍을 만한데? 98, 98, 그 다음에 99, 그 다음에 100억. 아, 좋아요. 야, 깔끔하다. 자, 102억으로 1등 마무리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판은 성장장파 들고 한번 좀 장파 쪽으로 해봤는데, 아까 9번 주자에서 이제 100만 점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한 주자 만에 70만 점 쌓아버렸네. 또 뭐 곰젤리 생성도 뭐 무곰젤 점수 있고 해가지고 뭐 요 정도까진 아니어도 어느 정도 뭐 점수 나왔겠지만, 아, 그래도 가져갈걸 약간 이 상황에 돼버렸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유바!